다음은 충청평화나비 네트워크 김수지 회원의 발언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청년단체 충청평화나비 네트워크의 김수지입니다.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시작으로 여성 인권과 시민연대의 거점이 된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 운동은 어느덧 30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운동의 역사는 피해 생존자와 연구가들, 나아가 시민단체, 시민들, 학생들의 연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비록 그 여정이 순탄하지 않았지만 일본 정부의 공식 사죄와 이 세상의 진정한 평화에 한 발짝 가까워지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 운동에 참여하며 배운 것이 있습니다. 바로 연대의 가치입니다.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현 교육과정 내 교과서나 다양한 미디어에서 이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 운동 속에 진정한 연대의 가치까지는 담아내지 못합니다. 이 운동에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알리기 위해 힘쓰시는 시민단체와 운동가들, 궂은 날씨에도 꿋꿋이 자리를 지키는 시위 참여자들, 서명운동 캠페인에 한 번씩 멈춰서 관심 가져주시는 시민들이 있습니다. 제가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 운동에 힘들고 지칠 때마다 이분들 덕분에 다시 일어날 힘을 얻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서로 연대할 때 인권을 외치는 목소리가 함성이 되는 것을, 평화를 담은 물결이 파도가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 운동은 이 문제의 제국주의 피해자와 가해자뿐만 아니라 전쟁 피해자와 전쟁 범죄, 여성과 국가 등 겹겹이 얽힌 억압구조를 드러냈습니다. 즉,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당사자들만의 제한적인 문제가 아닌 우리 모두의 문제로 넓혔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 운동은 과거에 멈춰있지 않습니다. 이 문제 해결에 앞장선 용기 있는 이들이 존재했기에 우리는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운동을 함께할 다음의 미래 세대들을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러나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관한 진상규명과 공식 사죄, 법적 배상을 위한 우리의 외침은 최근 혐오 세력의 공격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개인의 이익, 정치적 입장 등을 명목으로 30년 역사의 운동을 지우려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지 않던 혐오 세력이 이제는 우리의 진정성을 증명하라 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30년 동안의 운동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우리의 뒤를 이을 미래 세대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혐오 세력의 얄팍한 정치 공세에 우리의 목소리는 흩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목소리 앞에 그것은 한낱 지나가는 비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넓은 이 대지에 새로운 평화와 희망을 새길 것입니다. 우리의 날갯짓이 거센 비바람에도 굴복하지 않도록 함께해 주십시오. 충청평화나비 네트워크 김수지였습니다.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해 필요한 연대의 가치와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 운동을 폄훼하고 왜곡하려는 세력에도 우리의 목소리는 흩어지지 않는다는 의지를 담은 충청평화나비 네트워크 김수지 회원의 발언이었습니다.